안녕하세요, 몽주예요. 오늘은 간만에 하는 What's in my bag 2탄을 준비했어요. 저번에는 보부상 가방이었다면 이번에는 데일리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고요. 먼저 오늘도 역시나 제 가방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방은 빈폴 제품이고요. 이건 역시 언니 거라서 제가 따로 돈 주고 산 건 아니에요.
이 가방.
백인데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물건도 많이 들어가고 사이즈도 많이 크지 않고 적당해가지고 제가 진짜 잘 맸던 건데 이사 가면서 짐이 좀 많아서 잠깐 본가에 내려놨는데 동생이 또 쓰고 있었네요.
이건 <laughs> 이렇게 자석 형식으로 돼 있고 뒷부분도 이렇게 따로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카드 같은 거나 자주 꺼내 쓰는 틴트 같은 거 넣어서 쓰기에 아주 좋은 백입니다. 그러면 안에 먼저 볼게요. 첫 번째로 카드 지갑. 이거는 저번에 썼던 제품과 동일한데요. 수납 세 군데 할 수 있는데 카드가 2개에서 3장 정도 들어가가지고 아주 넉넉한 카드만 가지고 다니는 제가 쓰기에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뒤에는 동전이나 현금을 수납할 수 있는 곳.
저번과 다르게 돈이 없네요.
<laughs> 돈이 없어요. 그때도 별로 없지 않았나?
그래도 그때는 있긴 있었지.
두 번째로는 에어팟.
스티커가 <laughs> 없어졌나요?
<laughs> 스티커 여기 있어요. 저번과 다른 스티커로 언니 <laughs> 서랍에서 훔쳐가지고 다른 걸로 붙여놨어요.
그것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오늘도 역시 거의 저의 물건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세 번째는 파우치입니다. 파우치 안에는 에스쁘아 쿠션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비실크 쿠션 베이지 색상입니다.
한번 열어서 보여줄래? 원래 있던 거예요? 약간 이 검정 색깔 쿠션 처음 본 것 같은데, 에스쁘아 거?
저는 이거 근데 썼었어요. 전에도 한번 썼었는데.
원래 있던 건가?
새로 나온 건가?
저는 항상 그 약간 밝은 골드, 로즈 골드 빛의 그런 케이스만 봤었거든요.
이게 제 색깔이랑 비슷해가지고 밝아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몇 호인데요?
이거 베이지 컬러예요. 23호? 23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3CE.
처음 보는 거네요.
네, 이거 선물 받았어요. 생일 선물. 이거랑
무펄이에요, 다?
네, 다 무펄이에요. 이거랑 이거.
3CE 미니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플랫 컬?
네. 이거 다 브라운 계열이고요. 무펄입니다.
약간 가을 겨울에 쓰기 좋겠다.
가을 웜 톤? 네, 찰떡인. 보이나요?
약간 베이지빛 베이스 색깔.
베이지빛 잡혀요?
약간 뭔가 노르둥둥해지긴 했어.
네, 비슷해요. 로라 메르시의 진저.
진저가. 자, 틴트는 이것도 3CE고요. Start Now.
다홍색인가요? 무슨 색이에요? 레드?
약간 핑크빛 좀 띠면서 레드 핑크? 핑크 레드?
아주 살짝만 핑크고 거의 그냥 정석 레드 색깔이네요.
네. 약간 맥에서 어떤 컬러랑 비슷한 게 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냥 러시안 레드 색깔? 이런 색깔.
다음은 인공 눈물. 그리고 틴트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 거의 다 썼는데 <laughs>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삐아 립 잉크 타투. 무슨 색깔인지 왜 안 나와있지? 아, 여기 있다.
근데 이거 지속력 좋아요?
1호 맑은 피. 네, 이거 좋아요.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이거는 오렌지 레드.
맞아. 저도 약간 여름에는 오렌지 들어간 계열을 자주 발라가지고 지속력 좋으면 저도 한번 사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완전 다른 색상이죠? 이거는 좋아요. 저 이거 거의 세 통째 쓰고 있어요.
여름에는 지속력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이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면봉이 하나 있네요.
버려야 되지 않을까?
<laughs> 버릴 수 있지.
그리고 앞머리 있는 사람에게 필수인 헤어롤.
앞머리 없을 생각은 없나요?
네, 못생겨져서 더. 그리고 저번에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핸드크림.
무슨 향이에요?
이거요? 이거는 메디플라워 화이트 릴리 핸드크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뭔가 내가 좋아할 것 같은 향이네.
네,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
화이트 릴리?
한번 해볼래요? 이거 냄새 진짜 좋아. 바디 판타지 바디 미스트가 있어요.
이거는 무슨 향이에요?
프리지아.
향이 되게 핸드크림 향이 한번 발랐는데도 방 안에 퍼지네요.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거 냄새 좋아요.
처음 한 적 있어.
그리고 이거는 속편한 다이어트 효소예요. 많이 먹는 날, 친구들 만나는 날에 한 두세 개씩 가져가서 먹어요.
그럼 항상 먹어야겠네요?
네.
효과가 있어요, 이거?
네, 속이 편안해요.
근데
저는 원래
그냥 속만 편안하고.
계속 계속 배고파져.
백년초 이거는 뭐죠?
네, 이거는 타르트.
전 처음 보는 건데.
타르트. 제 저번에 제주도 갔다가 사온 거예요.
먹으세요. 저기 있어요.
이렇게 끝.
이번에는 데일리 백이라서 많이 갖고 다니는 건 없어요.
다음에 제 가방을 볼까요?
넹.
자, 이번에는 언니 가방인데요. 보부상이 아닌 줄 알았는데 또 큰 가방을 들고 왔어요. 일단 제품은 토리버치 제품이고요.
항상 여기 올 때 짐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큰 가방을 매야 합니다. 그래도 안에 든 건 많이 없어요.
숄더백. 숄더백이네요. 한번 꺼내볼게요.
그리고 15인치 노트북도 들어가요.
아, 그래? 내 것도 들어갔다. 아, 노트북 가방인데 거의?
거의 회사원들 서류나 이런 거 넣을 때 그거 뒤로 뒤집어야 돼.
처음 나온 거는 이건 회사 자료. 그다음에 <laughs> 이 파우치 또 만났네요.
<laughs>
울랄라, 저번에 만났던 파우치인데.
아내가 조금 내용물이 많이 뺐어요.
그러게요.
약에 들어.
약은 역시나 약은 여전히 갖고 다니시고. 이건 뭐죠?
핸드크림입니다.
핸드크림.
향기가 정말 좋아요.
저번이랑 좀 다르네요.
한번 발라보세요.
나중에 바를게요. 이거는 손소독제.
기름종이?
맞아요. <laughs> 전 수정화제를 안 해서 기름종이만 갖고 다니는데 이것도 잘 쓰진 않아.
기름종이. 이건 뭐죠? 이거 그냥 펜인가요?
그냥 형광펜이야.
되어 있지가 않아.
그냥 굴러다닐 만한 걸 다 넣고 다니는 거.
다음은 저번에 봤던 똑같은 파우치예요.
맞아요. 여기 안에 똑같이 USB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USB들이 가득하네요. 이거는 저번에 봤던 거니까. 다음 또 그 파우치인데요.
근데 내용물이 조금 바뀌었어요.
립이 들어가 있는 파우치입니다. 베네피트 차차 틴트 미니 립밤인가요? 립밤 그리고 맥 빼가네.
마스크 쓴 뒤로 립을 잘 안 발라가지고 색깔 괜찮죠?
난 그래도 많이 발랐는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색깔.
칠리.
이거 립스틱도 많이 나가잖아.
정말 간소해졌죠? 예전보다 많이?
그리고 손소독 물티슈.
이거는 꼭 들고 다닙니다. 물건도 닦을 수 있고 손도 닦을 수 있어서.
다이어리도 작은 걸로 바뀌었네요.
네, 너무 무거워서 작은 걸로 바꿔서 그냥 그날 해야 되는 일들만 적어서 다니고 있어요.
역시나 여기에도 울랄라가.
스티커 붙인 거예요.
그 다음에는 볼펜. 볼펜 샤프도 되는 건가요?
맞아요. 멀티펜이에요.
그리고 지갑. 오늘 지갑 바뀌었네요.
네.
지갑은 프라다 제품이네요.
맞아요. 제가 약간 그런 무슨 징크스 같은 게 있는데 저는 레드를 쓰면은 조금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빨간색.
저랑 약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서 다시 핸드폰 케이스랑 지갑을 레드로 바꿨습니다.
핸드폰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올려줘야죠. <laughs> 레드. 없는데요, 그 다음에? 있네.
곳곳에 들어가 있어요.
아이고.
<laughs> 저번처럼 또 떨어졌네.
<laughs> 이거는 스타벅스에서 파는, 네.
스타벅스 민트입니다.
그리고 에어팟 동일.
저번하고 똑같아요, 에어팟도. 저번과 똑같이 한 달에 한두 번.
이거는 뭐죠?
이거는 쿠팡에서 산 건데 향기가 진짜 좋아요. 이게 원래 hair and body mist인데 원래 파란 색깔이 유명한데 저는 하얀 색깔이 향기가 좋더라고요.
body mist예요? 냄새 좋다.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파우더리하면서 꽃향이 나는 그런 거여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네임펜도 있네요. 확실히 뭔가 줄었다.
근데 그래도 가방은 무거워요. 가방 자체가 무거워.
그리고 키. 저번이랑 동일.
끝입니다.
자, 이번엔 저희 집 막둥이 가방을 소개할게요. 어디 가방이죠?
이거 에잇세컨즈요.
에잇세컨즈 가방이고요. 크로와상 가방? 호보백이라고 하죠. 요즘 유행하는 가방이에요. 저희 막둥이는 유행을 따라가는 아이랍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별거 없는데?
진짜 몇 개 안 들었는데 먼저 body mist.
이거 내가 사준 거 아닌가요?
많이 썼네. 뭐래. 내가 샀지.
옛날에
에메랄드 셔벗 판타지향.
최근에 샀는데 이만큼 쓴 거예요.
이거 향 엄청 좋아요.
제주도 가기 딱 전날에 샀거든? 이만큼 쓴 거야.
한 달도 안 됐어.
얼마나 많이 뿌린 건가요?
한 달도 안 됐는데 저 정도.
한 달도 안 됐.
무슨 향이에요? 이거 비누향?
방금 말씀드렸는데요.
<laughs> 죄송해요, 못 들었어요. <laughs> 이거 냄새 좋아해?
에메랄드 셔벗 판타지.
한번 들어볼래요.
뭘 들어봐. <laughs> 자, 다음은 <laughs> 킬커버 쿠션.
왜 또
이건 제가 한 4통, 5통째 쓰고 있는.
클리오 킬커버 픽서 쿠션 2호 란제리.
이거 진짜 좋아요.
둘 다 되게 매트한 쿠션 쓰네요.
저 밖에서 이거 한 번도 덧칠 안 하고 그냥 집에서 바르고 나가면 지속력 계속 가요.
나도 내일 쿠션 사야 되겠다.
그냥 거울 보려고 얼굴 나오는.
어머. 여기
얼굴 가려? 얼굴 가려?
모자이크 부탁.
<laughs> 모자이크 부탁.
근데 본 맞아. 다음은
네, 그거는 그냥 왜 이걸 갖죠 굳이?
이거는 키스미 마스카라.
아, 집에서 쓰는 건 페리페라 거 쓰고 이거는 덧칠용.
롱앤컬 마스카라.
근데 그게 좀 오래돼 보이는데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1호네요. 일단
아니, 이건 그냥 갖고만 댕겨요.
그리고
<laughs> 그것도 제가 옛날에 여행 가서 사온 거라서 안 됩니다.
네네네. 이것도 캔메이크 제품 뷰러네요.
네네. 좋아서 그냥 쓰고 있어요 계속.
그거는 그냥 이렇게만 보여줘요. 이렇게만. 아, 거긴 안 돼요. 노출하면 안 돼요.
<laughs> 다음은 지갑인데 코치 제품이에요.
지갑이 왜 이렇게 빵빵하죠?
네.
이거는 언니가 사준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빼고 다 사줬더라고요. 엄마랑 동생이랑. 어이가 없어서. 아니
그러니까 돈이 많이 있는 건가요?
열면 안 돼요. 돈 안 돼요, 안 돼요. 카드가 많아요.
돈 있어요?
네.
아, 알겠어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앞쪽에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두 개고 가운데 지퍼 형식이라서 현금이나 동전
돈이 많은 것 같은데?
돈 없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 뒷면에도 카드 넣을 수 있는 데인데 이것이 보통 신분증 넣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에 동생이 아빠 명함을 넣어놨네요. <laughs>
아빠를 사랑하나 봐.
아니에요.
주우시면 이쪽으로 연락드리는 걸로.
굉장히 부자같이 보이는 지갑인데 현금 꽉 두둑한 지갑.
다음은 에어팟.
열면 없어요?
에어팟 1이죠?
간지피는
1.
네.
내 거잖아요.
아무것도 없어.
네.
제 거잖아요?
이거 스티커 제가 붙여드린 거거든요.
그 에어팟은 제 거랍니다.
깔끔하게.
근데 케이스를
저희한테 보통 떨이를 하시나 봐요.
네, 맞아. 그거 다시 사요.
근데 떨이가 아니고 그냥 공짜로 준 거예요.
<laughs> 전 이거 공짜로 득템했는데.
저한테는 다 파셨잖아요.
그럼 막내로 태어나세요.
다음은 틴트.
릴리바이레드.
이거는 가성비가 좋아서 계속 써요.
순수한 사과인 척.
색깔도 똑같은 걸 계속 쓰나 봐요? 네, 계속 저는 한 통 쓰면 계속 똑같이 막 계속 쓰고.
안 잡히네.
그냥 저 틴트도 집에서 한번 바르면 밖에서 잘 안 발라요.
응.
지속력이 워낙 안 지워져.
그치. 너는 근데 희한하게 안 지워지더라.
맞아요. 제 친구도 그래서 부러워하던데요?
아, 이거. 그리고 아닌데요?
다 한 것 같은데요? 어, 뭐야. 아, 이거는 저번에 너무 급해서 쿠팡에서 싼 거 하나 산 거예요.
더블유 랩. 리얼 브러쉬 아이라이너 리얼 블랙 컬러.
근데 잘 쓰고 있어요. 그 같이 사지 않았나요, 그때?
네, 저는 브라운 했는데 저는 이거 한 4번 쓰고 안 나왔거든요.
<laughs> 분량이나?
응.
한 달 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 4달, 3달 쓴 것 같은데요?
아, 그래? 나랑 같이 샀는데 전 4번밖에 못 썼거든.
이게 지금도 안 나와, 안 나와요.
근데 왜 맨날 블랙만 써요?
응. 저 머리가 블랙이어서.
전 브라운만 쓰는데. 저도 브라운. 나도 머리 블랙인데요?
블랙 사용하면 조금 이렇게 또렷해 보이긴 하는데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금 100원.
<laughs> 뭐야, 그거.
100원.
네. 끝.
원래는 진짜 손바닥만한 코딱지만한 가방에 들었는데 지금 그래도 많이 늘어났네?
좀 커졌죠?
그러게요.
끝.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